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두 직선은 보니까 우리가 좀 둘 다 y절편이 0,3이고요. 그쵸? 자, 한 직선의 기울기가 루트 3이라는 거니까 x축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가 몇 도? 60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직선이 y는 루트 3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요. 기울기가 루트 3분의 1x라는 건 x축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가 몇 도? 30도. 그래서 만약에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린다면 이게 원악은 y는 루트 3분의 1x 플러스 3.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할 때 굳이 좌표평면에 이렇게 다 그릴 필요 없는데 쌤이 대략적으로 그려본 거다 라는 얘기야. 자, 둘 다 0,3에서 지나는 거고. 자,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교각은 4개고요. 막꼭지각은 두 쌍이기 때문에 결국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은 엄밀히 얘기하면 이렇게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런 식으로 하나가 존재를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두 직선을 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요 위에 임의의 점을 선생님이 x, y라고 잡으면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린 걸 A, B라고 할 때 이 PA와 PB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2등분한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구하라는 문제도 있고요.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도형의 방정식 혹은 점의 자취의 방정식 같은 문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PA라는 길이는 얘와, 자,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야 돼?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라는 일반형으로 바꿔야 될 거고요. 얘도 점과 직선 사이 구하려면은 일반형으로 바꾸는데 양변에 루트 3 곱해버리면 x 마이너스 루트 3 y 더하기 3 루트 3은 0의 형태 이렇게 갖다 놔야 되겠지, 그치? 자, PA라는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얘와 P라는 x, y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3의 제곱 3 더하기 1 분의 절대값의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요. PB라는 길이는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 분의 x 마이너스 루트 3 y 플러스 3 루트 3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야. 자, PA와 PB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밑에 분모 같네요. 2로. 얘는 없어질 거고요. 우리가 절대값 A가 절대값 B면 A는 풀마 B를 하는 것처럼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그대로 x 마이너스 루트 3y 더하기 3 루트 3 이렇게 되거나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이렇게 되는 두 가지 형태가 있겠다라는 거죠. 괜찮을까요? 자, 일로 넘어가면 루트 3 마이너스 1 x 루트 3 마이너스 1 y는 3 루트 3 마이너스 3이니까 오, 이거 루트 3 마이너스 1로 나눌 수 있네 얘들아. 그러니까 x 더하기 y는 3이라는 식 하나. 자, 넘어오면 루트 3 플러스 1 x 넘어오면 마이너스의 루트 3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3 루트 3 마이너스 3. 자, 루트 3 플러스 1로 나눠버리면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요식과 요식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갈까요? 괜찮을까? 자, 근데 이거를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자, 지금 이렇게 했지만 선생님이 처음에 봐봐. 얘네들이 특별한 직선이거든. 기울기가 아주 특별한 직선인데, 자, 0,3을 지나는데 선생님이 여기다 x축에 이렇게 평행선 하나 갖다 놓을게. 괜찮아? 그리고 얘네들을 이렇게 3등분 했어. 그럼 여기 30도, 30도, 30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요 직선이 뭐예요? Y는 루트 3 x 플러스 3이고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얘가 y는 루트 3분의 1 x 플러스 3이 되겠지, 그치? 자, 얘를 반으로 딱 쪼갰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몇 도야? 45도. 아, 그러면 기울기가 얼마야? 1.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이고, 기울기가 1이고 y절편이 3이니까 요거 같지, 그치? 맞아요?
이게 이거야. 괜찮습니까? 그럼 이쪽으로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와 얘는 서로 수직을 할 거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3인 직선이니까 얘가 되는 거야. 이건 뭐 때문에 구할 수 있던 거야? 각이 특별한 직선이니까 구할 수 있던 거야. 이해갑니까?